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보물을 땅 위에 쌓아두지 마세요. 땅에는 좀과 벌레가 먹어 없앱니다. 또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 훔쳐갑니다. 여러분을 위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세요. 하늘에서는 좀도 벌레도 먹어 없애지 못합니다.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 훔쳐가지도 못하지요. 그러니 여러분의 보물이 있는 곳에 여러분의 마음도 있습니다. 보물, 땅 위, 보물, 하늘나라. 보물은 가치 있는 어떤 것, 재화일 수도 있고 혹은 현금화가 가능한 무엇입니다. 또는 명예나 권력, 이 땅에서 사람을 존귀하게 만들거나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는 무엇입니다. 보통의 사람이라면 너나 할 것 없이 좋아하고 또 관심의 대상입니다. 예수님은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금욕적으로 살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인생의 방향과 중심을 바르게 하여 살라고 교훈하십니다. 땅에 쌓는 보물이 있고 하늘에 쌓는 보물이 있습니다. 땅에 쌓는 것은 유한하고 일시적이며 썩어 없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많이 갖고 쌓아둘수록 좀과 벌레가 먹는 것을 신경 써야 합니다. 많이 가져서 좋긴 하지만 강도나 그것을 노리는 사람들이 있어 의심하고 불안하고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지만 하늘에 쌓는 보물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사랑과 섬김의 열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진 것입니다. 욕심이나 인색함을 쫓지 않고 사랑을 쫓아 드려진 것이고 섬김을 위해 흘려보낸 것들입니다. 예수님은 소유한 것의 크기나 가치에 대해 말씀하기보다는 우리가 무엇을 사랑하는가, 우리가 마음을 두고 있는 대상에 대해 돌아보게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땅에서 빛을 발하고 성공하고 물질과 영광을 얻는 것은 복된 일입니다. 또 여러분의 자녀가 큰 성취를 이루고 물질에 부족함이 없는 복을 받아 누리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입니다. 다만 우리 심장이 어느 지점에서 두근두근 뛰는가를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설교자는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다는 구절을 당신의 영적 심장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의미로 해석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 일상을 살아내는지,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가 무엇을 목적으로 사용되는지, 우리의 물질은 어떤 가치를 쫓아 드려지는지, 이것이 우리 마음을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돈이 쓰임새가 많고 유익한 것이지만 그것이 최종 목적이 된다면 돈의 노예가 되고, 건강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지만 하나님보다 그것을 우선순위에 둔다면 건강의 노예가 되고, 사랑이 좋지만 사랑만 쫓다가는 자칫 사람의 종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어진 재화, 시간, 물질, 기회, 돈, 영향력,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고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드려질 때 우리 마음은 그것들에 얽매이지 않고 또 쓸데없는 염려와 근심에 사로잡히지 않는다는 교훈을 들려주십니다. 인도 선교사였던 스탠리 존스 목사님은 신앙생활을 보물 바꾸기라고 풀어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가진 옛 보물은 자기중심, 물질, 이기적인 본성을 만족시키는 성취라고 한다면, 새 보물은 하나님 중심, 이웃사랑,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기쁨을 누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삶은 날마다의 선택을 통해 하늘에 심고 위의 것으로 심고 사랑을 쫓아 심고 정의를 위해 시간이든 물질이든 귀하게 여기는 것을 사용하고 드리는 삶입니다. 우리의 삶은 물질 세계에 뿌리 내리고 있지만 우리의 뜻은 하나님 나라에 두기를 구합시다. 이 땅에서의 수고와 열심이 때를 따라 열매를 맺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가 땅의 열매를 풍성히 거두고 물질과 기회에 부족함이 없기를 구하십시다. 그리고 반짝이는 보물과 성취가 만족을 주고 기쁨을 가져다 주지만 더 큰 기쁨과 영원한 만족을 위해 하늘의 가치를 쫓아 사용하는 지혜와 또 선택하는 마음 주시기를 구하십시다. 이기적이고 인색한 마음, 현세적이고 감각적인 만족에서 벗어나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기쁨과 자유를 구합시다. 여러분의 영적 심장을 어디에 두는지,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로 향하는지 살피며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 마음도 있다고 하셨으니 우리 일상에서 가장 귀한 자리, 귀한 것, 소중한 때에 주님의 영광을 구하는 마음 품게 하소서. 우리의 심장이 신령한 은총과 하나님의 임재로 설레이고 주님의 기쁨을 위해 선택하는 데서 만족과 자유를 경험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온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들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신앙체험, 그리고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나고 거듭나는 신앙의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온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즐거워하고 예수 이름의 권세로 인생의 크고 작은 문제를 돌파해 나가게 하소서. 오늘 우리 마음이, 우리의 걸음이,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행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